멋있는데.
오늘 왜 이렇게 다 멋있고 나온 다.
어, 멋있는데.
오, 내가 다 풀었는데 유튜브에서.
아, 그래?
오, 내가 다 했는데 이미.
오, 다 했는데.
오,
파트 일, 이로 나눠서.
오 다음 주 쓰리인데.
와.
와, 완전 우려먹는데 사골인데.
킹덤은 잘 주워 먹는데.
근데 동혁이 조용한데. 오.
오, 오늘 분위기 좋은데.
오, 진환이 형이 나 등 돌리고 있어서 한 말도 못 하고 있는데.
와, 야, 오늘 동혁이 바지 통 봐봐.
오.
와.
에, 나 오늘 통바, 나 오늘 통바지 입었는데.
동혁이 안으로 들어가.
형 약간 비투비 선배님.
어. 은광이 형 보고 싶은데.
어, 은광 형이 보고 싶은데. 진환이 형 인기 많은데. 오.
오.
오, 스포 다 해버렸는데.
명훈이 형 모자이크 되는데.
어, 명훈이 형 열심히 했는데.
<laughs>
형이 우리 멤버들한테 너무 고맙다고 울었잖아요.
아, 진짜 있지도 않은 얘기 그렇게 지어내지 마.
오, 정색하는데.
어, 무서운데 선배님인데.
무서운데.
오, 무서운데.
어, 선배님 무서운데.
뭐 티엠아이긴 하지만 요즘 어, 또 넷플릭스 보는 게 있습니다.
오, 갑자기 자기 얘기하는데.
진짜 와.
안 궁금한데.
아, 여러분들 궁금하시지 않은가요?
오, 오, 안 궁금한데.
궁금한데.
궁금하죠?
오,
여러분 저녁은 타코 드세요.
어?
오,
뭐지? iKON 티비 시즌 투 해달라고 지금 팬분들이 엄청 많이 올려주고 계세요.
오, 아이콘 티비.
오. 다들 여기서 왜 한 말도 못하는데 지금 여기서 한 말도 못하는데.
아! 잠시만요. 우리가 준비하고 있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 기다려주세요. 진짜로.
아, 아니 아닌데.
네. 아이콘
오,
오, 하면 하는데.
티비는 아닌데. 네.
오, 약간 말실수 같은데.
근데 근데
아니에요.
오, 나 모르는데.
리얼리티 하면 좋죠.
네.
오, 약간 곤, 약간 곤란한데.
아, 기다려주세요. 지금 정말로. 준회는 모를 수도 있어요.
오늘 사진을 올려야 되나요?
그건 아니죠.
왜, 왜 그러시죠?
그건 아니죠.
성민영 씨.
팬분들이 헷갈려 하시잖아요. 혹여나.
내가 제주도에 있어, 있어야 돼요?
네? 아니요.
오, 누구 뭐야 뭐야.
오, 사운드인데.
오, 오, 스파링 한번 해야겠네. 오.
아, 지난요.
살벌한데.
그럼 찬호사리가 좋아요? 브이앱이 좋아요?
찬호살이죠, 당연히.
오, 그래요?
어, 이제 찬우 찬우 브이엠 나갈 때 블러 처리돼서 나가겠는데.
브이에? 찬우 뭐 잘생겼다 이런 거 있고.
어디? 야, 야, 어디?
어.
그, 음, 있지? 음, 오케이.
오, 못 어, 주작 아닌데.
어.
어.
난 성민이 형이 아닌데.
<laughs>
내가 뭘 주작했다 그래?